아, 씨! 아!
거기 집 가세요. 좆됐어. 이거 진짜 와 이거 진짜 좆됐어.
아니 내가 말했잖아.
아니,
이거 이상해. 아.
어, 오늘 일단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일단 매운맛 컨텐츠라 해가지고 일 단계를 딱 했어. 그럼 이 단계 가기 전에 이렇게 물어볼 거야.
네.
도전하시겠습니까? 당연히 일 단계보다 셀 거 아니야. 근데 이 단계 먹다가 <laughs> 실패했어. 그러면 일 단계 현금을 못 받아가. 근데 일 단계 먹고 아니요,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면 일 단계 상금만 가져갈 수 있어. 일 단계 오만 원, 이 단계 십오, 삼 단계 이십오, 사 단계 오 단계 그렇죠.
삼십오, 오십.
이걸 삼십 분 전에 미리 도전자들한테 다 매겼거든요. 이 단계 안 드신 분은 참가를 못해. 첫 번째 선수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, 진짜. 또 오셨습니다.
예, 돈이 좀 떨어졌습니다. 저는 매운맛을 잘 못 느껴요.
자, 그러면 일 단계부터 도전하시겠습니까? 도전! 도전! 오케이. 자, 캐롤라이나 리퍼 땅콩입니다. 외국에서 파는 건데 존나 매운 거예요.
먹어봐도 돼요?
아, 아 당연하죠. 한번 드셔보세요. 예. 괜찮죠?
네.
근데 후회 옵니다.
짠! 잠깐만.
맞죠? <laughs>
어, 이거 너무 매운데 일 단계가?
예.
아니, 맛있어. 음!
이 단계 족발인데 엄청 매운 거거든요. 정확하게 반만 드시면 됩니다. 예.
저 제가 하나 먹어봐도 돼요?
어, 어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근데 이거는 불족발이라서 저도 하나 먹어볼게요.
아, 이거 맛있는데?
어, 이거 개맛있다, 이거는. 어, 이건 빨리, 어, 빨리 드세요, 이거는 진짜로. 이거 이 단계는 괜찮다.
와.
와, 이거 존나 귀여우네. 와, 이거 진짜. 아니, 근데 형님은, 형님은 이거 지금 안, 안 와.
대맛이야, 대맛.
대만차 삼 단계 바로 주세요.
어.
예. 자, 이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
매운 카레입니다.
카레요? 아, 나 카레 알레르기 있는데. 아.
야비꼬 카레입니다. 이거 엄청 매운 거거든요.
저 이것도 먹어봐도 돼요?
예. 어, 예, 드세요, 드세요, 드세요.
잠깐만.
아, 이거, 이거 안, 오케이, 어, 섞어서.
이런 거, 이런 거 싹 가스.
예, 어.
음, 야비꼬. 음. 아, 씨.
어머니! 진짜 매워요, 진짜로.
엄마!
오, 오.
이때까지 제일 매워?
딱 그 음식 맛이 안 나. 후추 맛밖에 안 나, 후추 맛.
와!
쌍강.
지금 삼 단계까지 성공하셨는데 도전하시겠습니까?
와.
도전! 송주불냉면입니다. 자, 이거는 말할 것도 없죠.
드시고 싶다고 하신 거예요.
굉장히 유명한 겁니다. 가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나 이거 좀.
음! 음! 음!
아버지. 아니, 버튼이 나왔어요.
와!
어!
오 단계 가실 겁니까? 잘 생각하셔야 돼요. 지금 스톱하시면 삼십오만 원입니다. 근데 도전했을 때 실패하잖아요? 삼십오만 원 없어집니다. Go 하실 겁니까? 스톱 하실 스톱!
저기요, 혼돈을 못 느끼시는 뭐.
아 잠깐만! 아 뭐야?
그 엄마가 부르는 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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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컨셉 잡지 말고 사 단계 때 어땠어요? 존나 매워.
누가 만든 거야 그거? 그거 만든 사람 진짜 찾아갈 겁니다.
자, 일단 첫 번째 참가자 띵동님은 삼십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우유 챙겨가세요. 우유. 네.
우야, 예.
<laughs> 우유 챙겨가시고. 오케이. 자, 그러면 두 번째 참가자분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니 머리 불닭볶음면 뭐야? 아니 아까 전에 대기실에서 어, 전 다 먹을 수 있죠. 그럼 일 단계 스피드하게 바로 가볼까요?
아, 그럼요.
일 단계 땅콩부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아 그냥 주워 먹는다는 느낌으로 일 분 지났습니다.
아, 네.
이 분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예.
음. 어, 이건 잘 넘어가네.
어, 어, 어. 아. 오케이. 인정.
아, 오케이, 인정. 눈이 눈이 충혈됐어요.
아, 머리.
눈이, 아 잠시만요. 눈, 눈 한 번만 떠주시겠어요?
아, 그리고 혹시 추후에 문제 생기면 문제 삼으시면 안 돼요?
예, 아 눈.
아, 네. 아, 괜찮습니다. 괜찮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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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자, 여기서 스톱하시면 삼십오만 원. 오 단계 먹다가 실패하신다. 삼십오만 원은 없어지는 겁니다. go냐 스톱이냐.
남자인데 고. 바로 가시죠.
오 단계는요, 신길동 매운짬뽕입니다. 이게 하나만 말씀드리면 국물까지 다 드셔야 됩니다. 안 차갑습니다. 계속 끓이고 있습니다.
국물이 검은색이에요, 님들.
와, 오버하는 게 아니다. 와, 와 이거는
잠깐만. 와, 진짜 이게 나
지금 혹시 스탑해도 되나요? 어, 그건 안 돼? 아, 그건 안 돼.
드셔도 됩니다.
와, 딱 맛있게 때리네.
괜찮 괜찮으신 거 맞죠?
손, 손, 손. 아, 가게로, 가게로 이십오 초.
광일호!
와, 진짜.
다 왔다, 다 왔다.
어, 십오 초, 십오 초. 제발. 십 초, 팔, 저, 어. 와!
아, 거기 집 가세요. 좆됐어. 이거 진짜, 와, 이거 진짜 좆됐어.
아니, 내가 말했잖아. 와, 이거 지금.
아, 아 궁극 그게 있긴 한데.
아, 궁극? 궁극이고 나발의 광홍인가 보다. 궁극은 아니야.
아니, 돈 받아가, 돈 받아가, 돈 받아가.
아, 돈 받고 가야지, 돈 받고.
이거 하나 들고 나와도 되나요?
아, 당연하지.
아, 그럼요.
아니,
오케이, 오케이.
하나, 하나 버리고 가자.
아니, 아니, 이거 바꿔가. 좀 오십만 원 좀 바꿔가라고.
바위.
갈게요.
자, 다음 참가자분 나와주세요. 아릉아디은 짝꿍님이 나오셨습니다. 예.
으아! 으아!
가자, 가자. 안돼, 그거 못 삼켜. 자, 일 분 준비 시작. 푸파 아니야, 푸파 아니야, 푸파 아니라, 푸파 아니라고. 삼키면 돼, 오케이, 삼키면 돼. 자, 삼 단계. 빨리 가는 게 나을까요?
에?
아니면
아 빨리 주세요. 뭐 다 족밥이네요.
족밥입니까?
예, 빨리.
오케이, 오케이. 족밥 아니야. 족밥 아니야. 괜찮아. 오케이. 어, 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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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
맵다 맵다 너무 맵다.
근데 이거 많이 맵다. 마지막. 아! 자, 일 분 남았습니다. 오케이, 천천히. 자, 오십 초 심호흡하시고요. 자.
아 잠깐만요.
아, 잠깐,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들어오지 마, 아니, 들어오지 마. 지금 이십오만 원 획득하셨습니다. 삼십오만 원 사 단계 도전하시겠습니까? 아니면 이십오만 원에 만족하시겠습니까? 짝구의 선택은요?
어예! 으아!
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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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매워! 너무 매워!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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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전! 아! 아! 도전! 비벼야 돼. 어, 아니, 나를 왜 욕망으로 당신이 도전한다 했어. 스타트! 삼 분, 삼 분.
진짜 매운데 이거?
짝꿍! 자, 자, 이 분 삼십 초. 할 수 있다, 짝꿍! 이거 돌려, 이거 돌려. 이거 돌려. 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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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! 돌려! 어! 잠깐만. 오 단계까지 왔어. 잠깐만. 자, 오 단계 도전! 하시겠습니까?
으아! 도전!
와, 진짜!
으! 으아!
싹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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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구가 살아 돌아왔다, 짝꿍!
으아!
아!
으아!
아! 야!
이거 진짜 웃겨.
와!
뭐?
돈 받고 나가. 돈, 돈 받고 나가라고. 빨리. 빨리. 오케이. 자, 그러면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세 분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오빠.
아이고, 이렇게 똑같이 생겼을 줄 몰랐다.
오빠 이게 무슨 일이야?
준비 시작!
네. 자, 오케이. 삼, 이, 일, 스타트. 자, 네 조각만 드시면 됩니다. 다. 네 조각만 드세요. 네 조각.
아, 일단은 이 부 끝나셨어요.
오케이. 근데 가운데 분 아직 못 삼켰는데 도전하실 거면 도전!
도전해야죠.
도전!
도전! 싹 다 도전!
네, 도전.
그럼 삼 단계 카레 가도록 하겠습니다.
와라, 인도 아이가. 이거 손으로 먹어야 되는 거 아이가.
<laughs> 아니야.
아까 아. 대기실에서 근데 되게 얼굴 파래지셨잖아요.
예. 누가 그래요, 자기야.
아.
스타트! 일 분 삼십 초입니다. 일 분 삼십 초입니다. 예. 자, 자, 가운데 referee! Referee!
아, 너무 잘생기셔서.
와!
와.
예.
온다 온다 온다. 와. 와, 이거 온다.
어.
가운데가 정상이야. 다 비정상이야. 아까 전에 나온 사람들 다. 십구 초.
아, 인정, 인정.
오케이. 세 분에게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외쳐주세요.
Go!
도전.
고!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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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스타트! 사 단계 송주불냉면입니다.
와, 너무 잘 드신다.
와, 야름이, 야름, 야름, 야름!
아우. 와.
인정? 와, 오케이. 인정. 자,
드시면은 우유 드실 수 있어요.
와.
라라라라라. 인정.
와.
자, 사 단계까지 오셨습니다. 송주불냉면까지 축하드립니다. 사 단계까지 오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오 단계 가기 전에 도전하실 건지 아니면 여기서 멈추실 건지 결정을 내리시면 됩니다. 삼, 이, 일 결정해주세요.
Go!
도전!
아, 도전.
오케이, 도전!
그리고 누가 봐도 못 먹을 것 같은데 억지로 먹으면 중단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다 이거에 동의해주세요.
근데
이거 다 먹으면 얼마예요?
다 먹으면 오십만 원이야.
아따!
<laughs> 오케이.
아따! 월세 내자!
그리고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면 계속 끓이고 있어요.
지금 그냥 우러났어. 신길동 짬뽕이 그냥 그냥 짬뽕이면 이건 티오피 짬뽕이야.
삼 초,
자기야, 밖에서 보자.
일 초 스타트!
와, 손이 떨리네 이거 진짜. 손이 떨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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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씀해주세요. 말씀해주세요. 네. 선배님! 해병대 악기말이 아닙니까? 아닙니까? 야, 해병대 악기말이 아닙니까? 자, 야루미, 야루미도 지금 굉장히 힘듭니다. 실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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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번째 우승자가 나왔고요. 자, 야루미 삼십 초, 십구 초, 자, 십오 초. 와! 야루미!
아이, 아이유!
저 우유 좀 먹어 마셔. 우유 좀 마셔.
아, 새거 드릴게요.
아니, 정상이야, 이게 정상. 중간에 계시는 기담님은
아, 진짜 고생하셨어요.
한번 한번 정신적으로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이게 진짜 안 되겠어요. 안 되겠고 그 아, 갈게요. 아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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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분에게 잠시만 정신없는 와중에 여쭤보겠습니다.
어.
자, 육 단계 공구 안 가, 가실 겁니까?
가겠냐!
아, 죄송합니다. 육 단계 공구.
가겠어, 이제!
알겠습니다. 두 분 짧게 소감 말씀드리고 오십만 원 타가시기 바라겠습니다.
아, 씨! 아! 자, 야루미니.
아이고, 야름이.
다음에 봬요. 어, 언제 보여? 다음에 봐요.
와.
포기할 거면 포기해라.
견뎌, 견뎌.
이게 못 견디면 못 견디라.
그지?
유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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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지.
휴지, 휴지.
자, 일단 국물. 알겠어, 알겠어. 마지막.
마지막 한 모금, 한 모금 남았거든요, 여기서.
와. 야, 빨리 먹어, 빨리.
우유, 우유, 우유.
와.
봉준 씨 미안하다.
야, 너.
나 여기 오빠가 오래서 온 거잖아.
그래, 야, 내가 말했잖아. 저기서 삼 단계까지만 하고 포기하라고. 아니, 괜찮아?
아, 안 괜찮아.
네. 아, 어머니 축하해. 아이고.
아이고.
매워? 엄청 매워?
안녕히 계세요.
아, 누나 그거 짱 매워.
아, 진짜 씨.
어, 미쳤냐? 얘를 죽이고 있네, 이 미친 새끼야.
진짜 찐마 마지막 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레알 마지막 분입니다.
와, 진짜.
자, 공혁준님이 나와주셨습니다.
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는 공혁준이라고 합니다. 예, 여기서는 처음 뵙네요. 예.
여기 온 이유가 어떻게 될까요, 공혁준님?
뭐라를 좀 배우고 싶다.
아, 매운맛을 좀 보고 싶어서 오셨군요.
예.
매운 거 잘 드십니까?
예!
일 단계 이거는 제...
아, 이건 한 입이지.
아, 진짜.
이건 한 입이지.
아, 한 입이지?
아, 진짜
이건 한 입이죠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
이 정도는
아, 이
오케이
이 정도는.
정도는.
오케이 알겠습니다.
아.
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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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어 어 아직 안 넣었죠? 예, 가만히 계세요 다.
다시 캐. 어.
아, 아, 아.
<laughs> 준비 시작! 그렇죠. 오케이.
어! 어, 진짜 매워, 그거!
어.
거의 뭐 공복이에요, 지금.
아니, 다 드셨냐고 일 단계.
예. 예.
아, 배고프시나요?
아, 조금요. 예.
아, 도전하실 겁니다, 이 단계?
예, 예, 예.
아, 바로 출발할까요?
아, 바로 하셔도 돼요.
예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예.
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, 이, 일, 스타트! 오케이. 자, 잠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삼 단계입니다. 배고픈 거 아니죠?
아, 저 배고파.
아니, 아직 아니.
아, 진짜로! 천천히 먹으라고!
오 초, 사, 삼, 이, 일, 스타트! 오케이.
가자, 푸드 레이퍼.
매운 거예요, 매운 거. 네, 식사가 아니라.
예, 예. 잘 먹습니다. 음. 아, 뭐, 이 정도는 뭐, 예.
사 단계 도전하시겠습니까?
아, 무조건이죠.
아, 도전합니까?
예.
아니, 근데 이게 참 이런 말 하기 그런데 혁준님이 있으니까 이게 코스 요리 우리가 대접하는 것 같아.
그니까.
이거만 영원히 나오네요. 예.
시작!
먹어.
아, 뭐야, 너 뭐, 개키가 아니, 아니, 방금 뭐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됐어.
자, 일단 오 단계 도전하시겠습니까?
도전!
도전!
아!
많이 맵습니다!
아!
아직 안 된다고!
아,
알았어!
사, 삼, 이, 일! 먹어!
자, 시간 많습니다. 와, 이거 진짜 매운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다 먹었.
아! 아!
와!
아!
자! 일 분도 안 돼서
와!
아! 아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예.
와, 씨!
따줄게, 따줄게.
오십만 원 획득하셨고요. 궁극이 있습니다.
정신 차려.
나, <coughs>
그만, 그만, 그만해!
어?
그만해, 김봉준!
알겠습니다.
이거 이상해.
아, 아, 이렇게, 이거 아니, 눈 딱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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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후폭풍이 대단하네요. 예.
소감 한 말씀. 지금 아프리카 오셨는데
어, 처음 이렇게 뵙는데 되게 좋으신 분 같아요. 되게 웃으시네요. 예. 예.
아, 아무것도 웃는 거 없고 궁극 가자고 하는데 이 악물고 못 본 척하네.
궁극이든 뭐든 모르겠고요. 저는 아무도 모릅니다. 저는 뭐 오십만 받고 할 거예요, 집에 이제. 예, 택시 타고. 예. 수고 많으셨습니다.
수고 많으셨습니다.
예. 예.
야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아.